날씨가 쌀쌀해지는 가을철부터 조류독감과 아프리카돼지열병 등 가축 전염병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경상북도가 사전 예방을 위해 이달부터 특별방역 체제에 들어갔습니다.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소 300마리를 키우는 경산의 한 축산 농가입니다. 소독차가 농장 구석구석 소독약을 뿌립니다. 가축 전염병 확산 시기를 맞아 미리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안 그래도 우리 축산농가를 걱정이 대단했는데 곧 동절기가 옵니다. 그 동절기 오기 전에 행정에서 와가지고 이렇게 방역을 해주는 게 크게 마음이 놓입니다.
경상북도는 이달부터 내년 2월까지 5달 동안 가축 질병 특별 방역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최근 경기도에서 구제역 야외 감염 항체가 검출되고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걸린 야생 멧돼지가 발견되는 등 가축 전염병 확산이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올해는 유럽에서 지난해보다 조류독감이 40배 증가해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가축 질병 발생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24시간 상황실을 운영하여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으며 거점 소독장 운영, 철새 도래지 통제 조서를 운영하고.
감시, 소독뿐만 아니라 상황에 따라 차량 출입을 통제하는 행정명령도 내릴 방침입니다. 출입 통제를 위반하면 최대 1,000만 원의 과태료를 물립니다. 또 구제역을 예방하기 위해 10월 중에는 일제히 백신을 접종하고 백신 접종 한 달 뒤부터는 접종 여부를 검사할 계획입니다. 한 번 발생할 경우 급속도로 확산하면서 치명적인 농가 피해로 이어지는 가축 질병, 이를 막기 위한 사투가 시작됐습니다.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